그럼 이제 수학인데 수학은 개념을 그대로 잘 아시고 응용하시면 돼요. 이게 여러분이 다 아는 방법이지만 최상위권 학생들의 방법이에요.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요. 그냥 여러분이 조금 더 보지 못했던 낯선 문제예요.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뭐냐면 올림피아드 이런 데 나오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겠죠. 수능에 그런 문제 안 내요. 여러분이 낯설어서 한두 문제 정도 어렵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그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만약에 내가 진짜 진짜 수학적 머리가 너무 없는 것 같다, 나는 수학을 너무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희망적인 얘기를 하나 드리자면 제 친구 중에 고군이라고, 고땡땡군이라고 어, 같은 고등학교 나온 친구예요. 되게 친한 친구인데 그 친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모의고사에서 한 육십 점 받았어요. 용인외고에서 수학 모의고사 육십 점을 받는다는 건 반에서 꼴찌거든요. 한 몇 등급인지는 모르겠는데 사 등급 정도 됐었나? 근데 걔는 그게 정말 <laughs> 공부를 열심히 해서 본 거였어요. 육십 점이. 그리고 아 나는 정, 언어를 되게 잘하는 친구인데 수학적인 머리가 전혀 없어 이랬던 친구예요. 그 친구는 고삼 수능 전날까지도 나는 수학이 너무 싫고 수학이 너무 내 가-, 발목을 잡아라고 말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수능에서 수학을 구십육 점을 받았어요. 그리고 서울대 인문대에 재학 중이에요. 어떻게 수학을 그렇게 했냐 물어봤더니 외워서 했대요. 제가 말했듯이 수능은 노력하면 되는 시험이죠. 수능 수학은 외워서도 풀 수 있는 시험이에요. 저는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항상 느끼는 게 수학 잘하는 친구들은 공부 되게 조금 하고 그 개념으로 잘 응-, 응용해서 잘 풀어요. 그러면 좋죠. 그렇게 조금 노력해서 좋은 결과 받으면 좋은데 그 고 친구, 고 모모 친구는 그게 안 되니까 노력을 더 많이 해서 결국 결과는 똑같잖아요. 서울대 갔잖아요. 그래서 안 되면 외우기라도 하세요. 유형별로 문제 계속 구해놓고 외우듯이 풀으셔도 되는 게 수능의 수학 영역이에요.